좀 끌어내주세요. 감독으로 처음 시작해서 공식적으로 처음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네, 항상 영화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더운데 따가운 햇살 아래서 계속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가족의 탄생인가 그 영화 할 때 부산 영화제 한번 내려와 보고요. 한 번도 안 내려왔었는데, 예, 오늘 이렇게 톱스타를 계기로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와 보니까 정말, 예, TV나 이렇게 인터넷에서 볼 때보다 훨씬 더 멋있고, 예, 흥분되고 즐거운 그런 영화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소이현입니다. 네, 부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참 여기 계신 관객분들, 시민분들이 되게 열렬하게 환영해 주셔서 되게 기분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내려오게 되는 것 같고 또 이번에도 너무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되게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고 많이 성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향 부산입니다, 제가. 예, 부산에 내려올 때 사계절 중 가장 좋은 계절에 제가 부산 국제영화제 때 작품을 가지고 내려온 건 18회 국제영화제 때 이번이 처음입니다. 재작년에 개막작으로 한번 네, 온 적이 있고요. 이번이 처음이니까 저한테도 정말 뜻깊은 네, 영화제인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태식이라는 역이 굉장히 이렇게 감정의 높낮이도 깊고, 그리고 또 되게 굉장히 뜨거워야 되고, 그리고 예, 순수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이렇게 할 게. 근데 이제 예, 그래서 할 게 굉장히 많겠구나, 그리고 어렵겠구나, 그런 예, 걱정이 들었었어요.
복잡한 인물이군요, 정말.
예.
근데 끝내고 나시니까
끝내고 나니까 예, 어렵긴 어려웠는데 뭐 제 혼자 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이렇게 하고 그래서 어려운 것도 있었고 뭐 아쉬운 것도 있지만 굉장히 재밌고 기억에 남는 그런 예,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감독님이 이제 박중훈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연기할 때 오디션 보는 것 같은 <laughs> 기분도 들고 더 잘해야겠다라는 사명감 같은 것도 들었었는데 막상 현장에서 감독님이 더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감독님의 내공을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 들어요.
네. 배우라서 이런 점이 훨씬 더 디테일하게 direction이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순간이 있으셨어요?
물론 이제 보여주실 때 좀 더 실감, <laughs> 그러니까 정말 되게 리얼하게 한 번씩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직접 하세요? <laughs>
이런 느낌이었으면 이런 게 아닐까라고 이렇게 제시해 주실 때 생각지도 못한 걸 저희 이제 보게 되니까 선배님이시니까요. 좀 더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아요.
네, 직접적으로 제가 그런 자리에서 밑에서 올라와서 제가 밀려난다는 자리에는 그닥 있어보진 못했고요, 사실은. 네, 이쪽에서 제가 일을 한 지도 이제 10년이 넘어서요. 많이 이렇게 보고 공감했고 저희 또 근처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었잖아요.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제가 경험을 토대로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자리를 계속 지켜오셨던 그런 선배님이 메가폰을 잡으셔서 그런 것들이 정말 도움이 됐었죠.
배우 출신 감독이 배우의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자칫 잘못 생각하면 너무 자의식이 강하거나 또는 자기 혼자 객관화되지 않은 이야기를 혼자서 전할 수 있다거나 이런 그 우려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쵸.
그리고 저도 그 우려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를 했는데요. 이야기는 그 배우의 이야기로 끝나면 관객들에게 공감을 얻지 못할 것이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화려한 연예계의 배우의 스타의 이야기지만 그것이 배우가 아닌 사람이 봐도 자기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되면은 이 영화는 사랑받지 않을까. 물론 모든 영화가 그렇겠습니다만 이 영화는 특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사실 모든 사람에게 왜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올 때가 있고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잖아요. 이 영화는 저희 그 영화계를 통해서 본 연예계는 흥할 때하고 망할 때가 굉장히 명암이 뚜렷해요. 그리고 흥망의 그 사이클이 굉장히 빨리 돌아와요. 어떤 경우는 30년 하다가 망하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뭐 1년 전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1년 후에는 다시 또 저 밑으로 갔다가 이런 그 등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런 그 격한 감정을 잘 한번 극화시켜서 이 영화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예.
이 영화를 하겠다고 한 것부터가 <laughs> 남자 배우들이 너무 많고 여자는 저 혼자라서 선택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현장 가기가 되게 기다려지기도 하고 또 감독님 이하 또 태웅 선배님 또 민준 선배님이 다 가면 또 제가 막내이기도 하고 여자는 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되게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에너지는 이분들한테 받아서 유지를 했던 것 같고 또 감독님 유난히 잘 챙겨주셔서 연기적으로도 또 많이 배운 것 같고 그래서
잘 챙겨주셨어요, 감독님?
아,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예쁘잖아요.
<laughs>
근데 예, 예, 대답을 좀 성실하게 해주세요. 근데 영화 현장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좀 힘이 들거든요. 남자들도 많고. 소이현 씨가 탁 나타나면 또 본인도 모델 출신이기도 하고 김민준 씨도 모델 출신이지만 참 둘 다 이렇게 길고 이렇게 보기가 좋잖아요. 탁 나타나서 스태프들하고 참 잘 어울리고 참 좋은 배우인데 가장 배우로서 좋은 조건을 갖춘 건요. 보통 배우들이 술을 그 전에 촬영 전날 안 먹어요. 왜냐면 부을까 봐. 근데 소이현 씨는 촬영 전날 술을 먹고 왔다는 것이 아니라 요번에 부산영화제에서 절실히 느꼈는데 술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먹고 나서 아침에 안 부어요. 이렇게 놀랄 일은 아니고요. 하여튼 그래서 이건 배우로서 굉장히, 굉장히 편리한 점이다. 엄태웅 씨하고 저같이 생긴 이런 스타일들은요, 술을 먹으면 그 다음날 그냥 티가 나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참 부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소이현 씨를. <laughs>
태웅 형님이 선택하신 방법이 있으셨어요. 현장에서 알게 모르게 긴장감을 부추겼거든요. 제가 이렇게 그 의상, 영화 의상을 이렇게 갈아입을 때 제 옷을 이렇게 벗어놓잖아요.
네. 네.
그 저기 자동차에, 저기 차에.
네. 네.
그러면은 같이 쓰는 분장차거든요.
네.
갔다 오면은 옷이 없어요.
<laughs>
옷이 없고 신발에다가 무슨 이상한 쓰레기 갖다 놓고요. 이 범인을 잡으려고 CCTV까지 사비로 설치를 하려고 할 뻔했거든요. 근데 그 범인은 이제 나중에는 영화 끝날 무렵에 엄태웅 선배님이셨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알게 모르게 긴장감과 이런, 이 선배님이 저한테 왜 이러지? 네, 그랬던 추억이 생각이 나요. 이제.
우선 제가 이번 영화의 캐스팅을 할 때, 물론 어렵게 캐스팅을 했습니다만 의뢰를 할 때 제 첫 번째 조건이 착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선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첫 번째 전제였거든요. 영화가 워낙 극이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직설적으로 말하면 찐덕찐덕하고 좀 깊은 드라마 깊어서요. 그리고 이 엄태웅 씨가 하는 역할은 또 악동이기도 하고 김민준 씨도 굉장히 깊은 역이고 소이현 씨도 만만치 않은 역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화의 역할인데 배우가 호감을 안 주거나 또는 착한 느낌을 안 줄, 선한 느낌을 안 줄 때는 굉장히 비호감으로 전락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착한 느낌, 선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배우를 좀 만나고 싶었는데 이 세 분이 그런 느낌을 주기도 했고 실제로 만나보니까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보통 영화 끝나고 나면 감독이 보통 배우들을 없는 칭찬을 많이 만들어주는데요.
네.
이건 있는 칭찬인데 어떻게 얘기해야 진짜 칭찬인지 좀 답답합니다. 진짜 칭찬입니다, 이거. 예, 예.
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공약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김민준 씨?
글쎄요, 저희가 이렇게 영화를 열심히 찍어서 개봉을 앞두고 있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이렇게 좀 진지하고 예민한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예능에서 그런 거를 말할 때도 솔직히 내심 저희 영화가 어떤 스코어를 기록할지가 정말 두렵기도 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서도 솔직히 걱정도 많이 되고요. 그래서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정말 경이적인 기록을 냈으면 좋겠죠. 그렇지만 저희 뭐 공약을 그러니까 뭐든 하고 싶어요, 솔직히. 잘 된다면은 정말 뭐 저기 범죄 이런 거 빼고는 다 해보고 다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합법적인 선에서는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laughs>
부산 와서 free hug를 해드리는 게 더 좋겠네요. <laughs> 아무 데서나 막.
네. 엄태웅 씨? 네. 공약 얘기해달라고 하시는.
아, 예. 저는 소이현 씨를 열심히 돕고 싶어요. 예.
소이현 씨에게 free hug를.
<laughs>
<laughs>